안녕하십니까, 고르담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정크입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더 프레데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아, 참 좋은 영화 보고 왔어요.
네. 나, 네네. 네.
네.
빅.
자, 더 프레데터 어떻게 보셨나요?
어, 일단은 이 영화를 어, 아침부터 이제 공짜로 보여준 어, 사측에 매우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
음. 네. 아, 네, 네.
제 돈으로 봤으면은 되게 후회했을 것 같아요.
아, 사측이라면 저희 쪽인 거죠?
네, 그렇죠.
아, 네.
네, 올해 이제 그 본 영화 중에서 일단 최하층에 keeping해두고 싶은 영화였고요.
음. 아, 네.
네, 어, 구십 년대 헐리우드 영화에서도 보기 힘든 십구 금 개그의 어, 부끄러운 대사들, 그리고 이상한 진행 방향, 어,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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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서 이제 좀 망작 영화들의 약간 특징이 있어요.
음.
하지 말라는 건 다 하거든요.
<laughs> 네.
<laughs> 어, 이 영화도 정말 뻔하게 예측되는 상황들이나 뭐 하지 않았으면 했던 것들을 네, 다 해줘요.
빗나가지 않아요.
<laughs> 아주 서비스 정신이 투, 투철해요.
<laughs>
네.
아, 이걸 원하는 관객층이 있나 봐요.
아, 이, 그러니까 왠지 그 미국 영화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.
그러니까 계속 하겠죠. 어.
야, 이게 클래식이야. 이걸 넣어야 돼. 이거는 꼭 들어가는 장면이라고 이러면서 딱 넣어주는 것 같은데 보는 사람들은 어우 씨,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음. 아하. 음.
그렇게 봤어요.
<laughs> 간단하네요.
<laughs> 네네네.
간단하네요. 어, 저는 좀 옛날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long time ago.
예.
네.
천구백구십구 년, 구십육 년, 아, 초등학교 사 학년, 제가 열한 살 때 극장에서 인디펜던스 데이라는 영화를 보았어요.
네네네. 네. 아. 아, 네네네.
어, 거대한 우주선과, 어, 외계인들, 이 화려한 볼거리에 눈이 이제 뒤집어 까졌던 적이 있었거든요.
아. 아.
그런데 오늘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이일, 아, 나는 어린 시절로 <laughs> 다시 돌아간 느낌을 받았어요.
네. 아, 눈이 뒤집어 가셨어요, 막.
예, 우주선과 외계인, 초록색 피가 튀는 이 영화는 아, 구십 년대 중반의 영화 많이 닮아있거든요.
네. 아.
<laughs> 보고 있어도 안 본 듯한, 어, 알려줘도 알 수 없는 이 영화는, 아, 제가, 어, 제가 이 시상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골든 라즈베리 시상식의 대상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왔던 영화였어요.
네네네. 네. 아.
정말, 어, 이 골든 라즈베리 시상식에 정말 잘 어울리는 영화이지 않았나, 어, 감히 생각해봅니다.
네. 음. 네.
네, 여러분들 골든 라즈베리 시상식을 모르시면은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뭐 귀찮으시면 구리단 얘기거든요. <laughs>
<laughs> 자, 더 프레데터는 어떤 영화였습니까?
네. 어, 프레데터 시리즈가 어떻게 보면 사냥을 좋아하는 그 외계인의 뭐 일방적인 공격에 사냥감이 되어버린 인간들이 학살을 당하고 그 중에 어, 진정한 warrior of warrior 이렇게 사람이 어, 또 그걸 이겨내가는 뭐 그런 스토리잖아요.
음. 음. 그렇죠.
근데 이게 어, 공포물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다른 의미에서 좀 인간 찬가 같은 영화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의 인류가 어떻게 보면 지구 생태계의 정점에 있지만 또 다른 포식자가 나타나고 그들에게 사냥을 당하면서 어, 완전 뭐 종말의 위기에서 이 한 명의 히어로가 또 그 프레데터를 이겨내면서 예, 예, 계속 어, 사람의 존엄성, 사람은 어, 다 이겨낼 수 있어, 뭐 이런 걸 조금 보여줬던 어, 작품이라고 생각해요.
음. 음. 위기를 극복해 나가면서. 음.
그렇게 의도하지 않았더라도. 근데 어, 에일리언과 만나면서 어, 이런 정신을 많이 잊어버린 게 아닌가 <laughs> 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게 돼요.
네. 네.
그리고 요번에 나온 영화는 참 그, 어, 장르적인 의미조차도 많이 잊어버린 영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
음.
일단 셰인 블랙이 프레데터 일 편에 출연을 했었거든요. 어, 근데 출연하면서 도대체 뭘 느낀 걸까?
네, 그렇죠.
<laughs> 이게 이게 뭐 badass 캐릭터에다가 <laughs> 이거에다 이렇게 뭐, 어, 나쁜 애들한테 뭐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, 어?
<laughs> 아, 신랄하네요.
유머를, <laughs> 유머를 섞으면 아이언맨이 되는 걸까?
음.
뭐 이렇게 생각하는 걸까?
음.
아니면 자기가 아이언맨 영화를 찍어서 <laughs> 자기가 되게 이렇게 시나리오적으로 되게 커리어 하이에 올랐다고 생각하는 걸까?
<laughs> 음.
라고 생각해 저도 되게 오만한 영화라고 생각했어요. <laughs> 진짜로. 네. 그리고 막 <laughs> 아, 예.
어, 내가 뒤풀이 하면서 이렇게 웃어본 적이 없는데. 아, 그렇군요.
그러면서 또 되게 나쁜 말로 사람들을 폭죽처럼 써요. <laughs> 막 되게 의미 없이 내러티브나 어, 이런 거 없이 그냥 프레데터의 잔혹함에 그냥 막 죽어나가요.
어.
그러다가 뭐 이렇게 프레데터가 아닌데도 막 죽어요.
음.
<laughs> 그러면서 참, 어, 근데 그 와중에 사람이 죽잖아요.
음.
죽는데 그 와중에도 웃기려고 별 되도 않는 것들을 발라놨어요. 그러니까 되게 꼴이 좋지가 못, 못합니다.
네.
좀 그래요. <laughs> 그러면서
여러분 죄송합니다. 아, 저희가 많이 흥분을 해가지고요. 예.
<coughs>
예, 엠씨로서 이런 자질을 보이면 안 됩니다.
아, 아, 그렇죠.
아, 중도를 지킬 줄 알아야죠.
네. 너무
<laughs>
아, 뭐 하지 마세요.
아, 우는 거예요? <laughs>
눈물 나요. 이렇게 죽여나갈 거면 도대체 이렇게 캐릭터들에게 왜 하나하나 설정을 부여했나 싶을 정도로, 아, 그럴 거면 그냥 죽이지.
응. 음. 음. <laughs> 초반에.
예, 그냥, 어, 잠, 예, 그냥 군인들 뭐 이렇게 그냥 단체로 나와서 그냥 죽지. 뭐 굳이 캐릭터들까지 다 소개를 하는가. 그리고 그게 진짜 캐릭터들도 방향성을 잘못 잡아서 생각하는 게, 올리비아 문은 연구가예요.
네.
근데 총을 더 잘 쏴요.
그러니까요.
절대 뭐 연구하는 느낌을 받은 적이 없어요.
연구보다
어, 아, 샘플 채취했는데 그거를 어디다 담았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겠어요.
샘플을 채취하려고 하잖아요. <laughs> 음.
그리고 어, 그 이 그룹 있잖아요.
네.
어떻게 보면 이 그룹은 그렇게 좋은 놈들도 아니었고 자기네들끼리 막 친해질 시간이 그렇게 길지도 않았거든요.
음. 음.
어떻게 보면 이거 한 이틀 삼 일 내에 벌어진 일이란 말이에요.
그렇죠. 너무 단결력이 좋죠.
네, 퀸을 만나면서 이들은 진정한 군인으로 태어나요.
음.
그 이틀 삼 일 만에.
음.
어, 그 나라에서도 해내지 못한 거를 퀸이 해냅니다.
음.
와, 그러면서 이제 막 죽을 때마다 아! 막 이러면서 막 우리 같이 죽자! 막 이런 거 하고.
<laughs> 아, 나 그 씬 나 진짜 최고였어요.
와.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피씨의 그 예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게 영화가 뭐 이제 요즘 그거에 정서에 맞추다 보니까 뭐 약간 우정을 넘어선 사랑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근데 그 장면에서 쓰면 안 되지 않나 <laughs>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.
<laughs> 네.
이 영화에서 캐릭터성을 유일하게 딱 일관적으로 가져가는 사람이 그 킬몽거 아빠예요.
아.
엔조브. 어쨌든 일관적으로 그 걔 자식으로 나오거든요.
네.
네, 그거 외에는 나머지는 뭐 캐릭터성이 일관적이지도 않고 뭐 그런 뭐 이렇게 죽었다고 해서 이 사람이 와 얘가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막 이런 감정을 느끼지도 못하고 뭐 그래서 좀 저기 되게 어 별로였고, 그리고 그 대부분 영화에서 A보다 강한 B가 등장을 하면은 그 B가 A보다 어떤 점이 우수한지 되게 소개를 많이 해줘요.
네. 보여줘야죠.
네, 로보캅만 봐도 로보캅 그 다음 시리즈 무슨 로봇이 나왔을 때 얘는 기존의 로보캅보다 이런 이런 게 좋고 이런 이런 게 뛰어났는데 얘가 어 뭐 뭐가 잘못돼가지고 막 난리를 치거나 뭐 이런 식이거든요.
음.
근데 어 새로운 프레데터가 나왔어요. 근데 얘는 새로운 기능이 없어요.
키가 크죠.
그거 외에 없어요.
네.
그냥 어 전에 나왔던 거에 어 확장판이에요.
음.
그거 외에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. 그리고 처음에 왔던 프레데터는 인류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왔다고 했는데 사람들을 죽여요.
음, 맞아요.
왜 죽이는 걸까? <laughs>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
이해가 안 가죠.
말이 안 통해서 그러는 걸까? 아니면 그냥 죽이다가 아차 아차 얘네들 살리러 왔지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생각하는 걸까?
<laughs>
되게 이해가 안 돼요. 그러니까 되게 짜증나는 부분이었고요. 그리고 그 애기가 나오잖아요.
음.
로리 맥캐넌.
네.
얘가 막 되게 똑똑하다고 막 이런 것도 초, 초반에 막 보여주고 해서 알겠어요. 똑똑한 건 알겠는데 얘가 뭐 훗날에 뭐 인류의 지도자가 되는 존 코너도 아니고 사실 뭐 이렇게 얘를 왜 끌고 다녀야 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.
음.
십구 세 영화에서 굳이 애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 영화를 만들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얘에게 너무 많은 능력과 권한을 부여해준 느낌이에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어, 어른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한 곳에 애들한테 그 패스를 준 느낌이죠. 그래서 막 그렇게 나가는 것도 진짜 좀 별로였고, 그리고 제일 화가 났던 부분이 프레데터 킬러거든요.
<laughs> 네.
<laughs> 인류가 뭐 극한적으로 뭐 환경이 변해서 이제 뭐 죽을 거다 이러면은 뭐 자연을 뭐 원래대로 돌릴 수 있는 방법이나 뭐 아니면 너네가 새로운 별로 이주를 해야 된다던가 뭐 이런 걸 보여주는데 어 꼴랑 주는 게 프레데터 킬러 하나예요.
수트 하나. 음.
한 개예요.
음.
중요한 건 한 개야.
아.
이러다가 프레데터 군대가 와봐. 죽는 거야.
음.
<laughs> 한 개 던져주고 살아남으려는데 그것도 누가 저, 입을 건지 정해야 되는데 딱 어 저건 내 거예요.
자기가. 음.
딱 이러고 선언해버려요. 다음 편에 캐스팅 안 되면 끝인데.
되겠죠.
<laughs> 안 돼, 안 되면 끝인데.
계약을 했겠죠. 네.
어쨌든 뭐 그래요. 그리고서 너무 이게 참, 아, 저거 하나면 사라지는 거냐 인류가? 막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, 차라리 그 장면에서 그냥 에일리언이 나와서 그 연구소 사람들이 다 죽길 원했어요. 진짜, 진짜로.
<laughs>
알고 보니까 연맥인 거야 그냥. 나 여, 에일리언 그게 팍 저 체스트버스터 나오고 막 이럴 줄 알았어요.
어. 네.
근데 어 무슨 어디 이상한 프레데터 마이너 카피 그 갑옷을 줘가지고 되게 실망스럽습니다.
음.
정말 와, 거기다 그 고인을 거기다 개그를 쓰더니 우피 골드버그라더니 그것도 별로였어요.
음. 네. 근데 달, 근데 닮긴 닮았죠.
닮긴 닮았지? 네.
옛날부터 그 얘기는 있었으니까 뭐 개그로 쓴 거라고 생각하고, 아, 저는 일단 저도 마찬가지로 천구백팔십칠 년 프레데터와 좀 비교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, 상당히 고어했고 전투는 시-, 되게 실로 이-, 리얼했고, 또 프레데터는 미스터리한 존재였잖아요.
네. 아, 그럼요.
그래서 이 미스테리한 공포는 밤뿐만 아니라 낮에도 이 정글 특유의 폐쇄적인 공포를 보여주면서 긴장감을 주는 그런 영화였다고 생각을 해요. 헌데 이 영화는 팔십칠 년을 언급하면서 이제 후속작인 거를 언급하잖아요.
네.
그런데 시각적인 쾌감과 서스펜스는 되게 밥 말아먹고요. 그 다음에 미스테리함은 아예 사라져버리고 인간미 넘치는 프레데터가 탄, 탄생하게 되면서 전작과의 거리를 꽤나 멀리 떨어뜨려버려요.
아유.
어, 좀 더 들어가자면은 아까 말했던 그 남자아이 이 서번트 증후군의 로리 맥케나 이 캐릭터는 이 제이콥 트렘블레이가 맡았어요.
네.
이 친구가 누구냐면은 원더에서 예, 어기 풀먼을 연기했던 그 아이예요.
아, 맞아요.
그 연기 천재예요. 근데 어, 같은 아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연기를 제대로 담아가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, 어, 이마저 이제 초능력처럼 이제 대하면서 몇십 년 동안 풀 수 없었던 외계 언어를 마스터한다든가, 그 다음에 외계 기계를 탁탁탁탁 공중에서 다룬다든가.
아, 요즘 애들 빨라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아,
그리고 마지막에, 아! <laughs> 마지막에 연구소 직원이 되는 뭔가 그런 앞뒤가 맞지 않는 캐릭터를 창조해내거든요.
우리나라였으면은 이제 영재발굴.
그렇죠. 영재 발굴단이죠.
<laughs> 네네 네.
무조건 백 퍼센트죠. 그리고 또 이제 이 그룹을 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 그룹의 캐릭터들은 분위기를 이제 전반적으로 만드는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어, 대체로 B급 개그의 <laughs> 분위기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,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조금 웃겼어요.
네. 아, 아, 네.
개인적으로. 근데 의문인 건 그게 왜 프레데터에 나와야 되는 건지가 상당히 미지수인 거죠.
네. 음, 음. 네.
그러니까 만약에 무서운 영화 시리즈에 이 개그가 나왔다면은 많이 웃겠어요. 많이 웃고 이제 즐길 수 있겠는데, 제가 보러 온 건 프레데터잖아요.
그죠.
무서운 영화가 아니란 말이에요. 근데 굉장히 무서운 영화식 개그를 막 뿜뿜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좀 별로였다.
네.
아, 상당히 구렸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, 어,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장르적 쾌감이나, 아까 정크도 장르 얘기했죠.
네.
이 장르적 쾌감이 떨어지고 거기다 깊이감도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생각이 드는 건, 저도 비슷한 생각을 했는데, 이게 아이언맨을 찍어보고 싶은 이 쉐인 블랙의 어, 노림수가 아니었나 생각을 했어요.
그러니까 삼 편은 찍었으니까요.
아이언맨을 또 찍고 싶은, 예, 프레데터, 그러니까 마블에는 마블 유니버스가 있는데 다시 한번 캐스팅이 안 되니까 어, 뭔가 이 프레데터로서 유니버스를 끌고 가고 싶어서 이런 기획을 짜낸 게 아닌가.
아, 아, 아. 네네. 음, 음,
그리고 그들은 또 받아들였고, 그래서 앞으로는 이 킬러와 프레데터의 싸움을 계속 붙이게끔 뭔가 아, 만들어낸 그런 꼼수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어, 상당히 아, 이질적인 기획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음, 음. 그쵸.
아, 프레데터 킬러라는 건 도대체 어느, 어느 자식 머리에서 나온 건지.
그러니까요. 제가 봤을 땐 셰인 블랙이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되게 아이언맨 같았거든요.
아, 네, 아주 별로였어요.
예. 그래서 뭔가 자기 커리어를 <laughs> 믿는 게 아니라 자기 커리어를 더 업그레이드하고 싶어서 욕심이 생긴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
음, 음, 네.
자, 더 프레데터 감상평 듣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후속작이 안 나왔으면 좋겠고요.
네.
리부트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또요! 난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
아니, 이거는 리부트가 아니고 뭐 이어지는 거니까. 예, 일, 이 편하고 이어지는 거였으니까 아예 그냥 리부트를 하시든가 아니면 새로운 작품 나왔을 때, 어, 걔네를 먼저 죽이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.
아하. <laughs>
<laughs> 프레데터 킬러는 사실 뭐 이제 통하지 않는다. 예, 프레데터는, 어, 예, 더 강력하다.
더 업그레이드된 기술을 갖고 왔다. 음.
뭐 이런 걸 뭐 하던가. 그냥 이거는 사실 제가 막말하면은 그 프레데터 동인지예요.
아, 그렇죠.
네, 거의 그 느낌이에요.
아, 그래요. 그 느낌이에요.
네, 네, 네. 어디 이제 그 코믹월드 같은데 이제 가면은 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이렇게 동인 행사가 있어요. 가면은 원래 잘 되는 집은 갈 때부터 줄 서 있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어, 한 C열 끝에쯤에 장사 안 되는 집. 그 집에서 우연히 펼쳐본 책이 어머나 프레데터였네?
<laughs>
뭐 이런 느낌이었어요.
아, 네, 두 개요.
그래서 어, 별 두 개 드립니다. 네, 네, 네.
아, 무서운 영화 십 탄 프레데터와 아이언맨.
네. <laughs>
<laughs> 별점 이 점입니다. 아, 오늘 또 맞았네요.
아, 네, 네.
<laughs> 이 점으로. 자, 아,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영화 혹은 망작 영화로 <laughs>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<laughs> 고담이었고요.
반성해야 돼. 정크입니다.
그, <laughs> 정크입니다.
네.
그럼 안녕히 계세요.
고담이었고요. 정크입니다.
아.
네.
에이디비씨.